아, 족같아서 안 되겠어요. 에? 아, 진짜 족같고 진짜. 자, 신화 여러분들 나 가면은 전설템 줍니까?
신창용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받는다 으으.
준다고요? 탈퇴할게요. 아, 근데 존나 아깝다 진짜. 저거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로 저거 투구 있잖아. 똘백 캐릭 찾잖아요? 뒤졌어요 진짜. 랑오팔? 찢어졌어 그냥. 나 못 들어갔어 아예. 들어가지도 못했어.
섀도우 보라, 섀도우 보라.
밖에서 그냥 두드려 맞는 중.
아, 해줘야 돼.
죽었다.
나 나머지 보스딜. 오케이.
나 제자리 부활할게. 조금만.
잡혔어요. 아, 투 나왔다. 못 먹었 줄이.
좆됐다.
아,
와, 씨발 존나 간다 진짜.
시간대가 너무 없을 시간.
와, 좆됐다 저거 씨발 존나. 아, 욕 나온다 씨발. 우리 거 먹었어야 되는데 씨. 나보다 탱이가 더 아쉬워. 근데 형들이 아쉬운 것만큼 저거 진짜 뒤지는 투구야 진짜. 저거 진짜 우리 저거 똘끼형 캐릭이 찼으면 진짜 뒤졌어 진짜. 어디 갔냐?
저 투구 받았으면 바로 다음 세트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면 됐는데 그냥.
야, 근데 형은 언제 템 받냐?
얘기했잖아요, 형님. 저는 형님 챙겨준다고 한다니까요. 근데 순서가 어쩔 수 없이 형 이제 전 똘백을 안 받잖아요, 지금.
형은 뭐 뭐가 없어.
나오면 예, 가져가세요.
아니 그, 그 항상 누가 가져가더라고.
누가 가져가죠?
누군가가 가져가더라고 다들. 그래서 뭐 발언도 안 했어. 응. <laughs>
아니 근데 형 나도 일반 혈원이야. 나한테 그게 없어. 근데 진짜 형도 좀 열받긴 하겠다. 저 투력이면 딴 싹 가면 벌써 풀전설템 끼고 있어야 되는데.
음. 서버 이전 열리면 템 살라고요.
근데 형 그 동일이가 캐릭까지 사왔는데 형 순서 더 밀리는 거 아니야?
에휴,
어?
밀리면 뭐 밀리는 값 해야지 뭐.
아, 나는 모르거든. 난 모르는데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여러분들 이거 뽑으면 순서 다시 찾아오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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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으면 이제 순서 순서 다시 업그레이드 되나요? <laughs> 아니, 신화 탈 것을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아니 그 순서가 자꾸 미, 뒤로 밀리니까. 아니 나는 나도 나도 가만히 과금 안 하고 하고 싶어요. 순서가 자꾸 뒤로 밀리잖아. <laughs> 돈을 쓰라고 만들잖아. 어? 이거 지금 딱 얘기하는 꼬라지를 딱 보니까 내가 무슨 템을 하나 받으면 네가 왜 받냐 또 이러는 새끼들 존나 많게 생겼다 지금. 딱 보니까 네가 그 템을 받아서 뭐 얼마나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새끼들 존나 많게 생겼어. 맞지? 나 예상이 되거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형들아 전설템이 뭐가 나왔어. 똘백 두 피스 차고 뭐 사또 캐릭터 두 피스 차고 그 다음에 뭔가 또 나왔어. 근데 내가 그걸 받았어. 내가 받는 순간 어그로꾼 또 나와갖고 네가 일신화인데 네가 그걸 왜 받아서 지랄, 네가 왜 그걸 받으세요? 어? <laughs> 아유 씨벌 안 받아 태태태. 야 진짜 그냥 길드가 결정하면 따르라고요? 하, 서럽네. 길드가 결정하면 따르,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내가 지금 그런 저기가 아닌데 여기다 캐릭 갖다가 지금 거의 지금 유억을 갖다 박았는데 동일이가 동이슬인 똘건 형이 다음 받을 거라고 멘트했다고? 아니 근데 그것도 가서 보자. 그때 가서 어 그때 가서 캐릭이 뭐 도움이 되는 쪽으로 해서 하자. 음 나도 내 욕심만 차릴 순 없고 다들 조금씩 양보하고 하는데 신화회를 왜 갑니까? 에? 여러분들 이런 거 바래요? 아, 족같아서 안 되겠어요. 에? 아, 진짜 족같고 진짜. 자, 신화여러분들 나 가면은 전설템 줍니까?
신상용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하고 멘트하고 준다고요?
힘내으 다솜이보단 먼저 받는다 으으으.
탈퇴할게요. 이런 거 원하는 거야? 에? 으, 진짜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꿀잼이긴 하겠대야. 아유, 적당히들 하세요. 에? 안 가요. 뭔 그게 방송이에요. 방송은 방송 망하는 지름길. <laughs> 야, 나 기르타스 때 한번 겪은 거 모르냐? 그게 방송인 줄 알았다가 좆됐잖아. 구치 팔천 명. 형들이 구독 취소 팔천 명을 알아? 좆된다고요. 그게 방송이라고? 잠깐은 즐겁겠지. 왜? 새로운 떡밥이 나왔으니까. 어그로 끌리니까. 시청자도 존나 많이 나와. 좋아. 좋은데 빡 채팅창 백날 야 이 새끼야, 네가 사람이냐, 네가 인간이냐, 네가 동수를 치고 네가 사기를 치고. 야! 안돼. 큰일 나. <laughs> 아, 잠깐은 형들 어그로 끌리고 좋겠지. 아니 우리 전체가 좋을걸? 토르구 서버 전체가? 어, 뭔 말인지 알지? 토르구 서버 전체가 좋다고. 그때는 나로 인해서 <laughs> 어그로 존나 끌리고 나는 그, 그 그냥 욕받이 되는 거야. <laughs> 내가 한 번 겪지 두 번 겪어? 응, 절대 안 해. 안, 안 놀아나. 그때도 그때도 분명히 야 똘거나, 네가 이런 취급받으면서 네가 여기 있어야 되냐, 벗어나라 하면서 나를 막 살살살살 꼬시는 채팅들이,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어. 결과론적으로 나는 뭐다? 놀아났다. <laughs> 재밌겠다. 용기 좀 내보자. 응, 좆되기 싫어요. <laughs> 노잼이에요. 당해본 사람만 알아 이거는. <laughs> 큰일 납니다.
Pump up the bass.